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로얄크라운 게임 할 거고요. 모바일 및 스팀 게임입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예, 제 댓글에 지금 다른 캐릭터들도 소개해 다 달라고 댓글들이 많아가지고 일단은 오늘은 소냐 한번 소개하는 시간을 가질게요. 일단은 챔피언을 들어서 스킬을 보면은 이제 패시브는 용기사의 혈통, 이제 요렇게 설명 써 있고요. 예, 도약 공격, 공격, 회전 연격, 저항의 장막, 궁극기는 용맥의 도전, 이렇게 설명 써 있죠. 그리고 어차피 소냐 같은 경우에는 많은 설명을 안 드려도 일단 많은 분들이 하시기 때문에 다 잘 아실 거라 믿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일단은 오늘 어떤 소냐를 할 거냐, 공속 소냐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일단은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훈련에 들어가서 AI들이랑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공속 소냐 오늘 소개 한번 해볼게요. 일단 프리셋은 이렇게 하나 업어왔습니다. 근데 지도에도 보시다시피 1번, 2번, 3번, 4번 핑이 찍혀 있습니다. 보시면은 1번, 2번, 3번, 4번 요런 식으로 핑이 찍혀 있고요. 일단 이거 아이템을 다 맞추려면은 빨리빨리 움직여야 됩니다. 이게 조금이라도 늦으면은 아이템 프리셋 맞춘 거에서 다 안 맞아가지고 아이템을 다 못 맞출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훈련에서 AI랑 할 때는 그렇게 큰 상관이 없는데 유저들이랑 할 때 차이가 진짜 심합니다. 자, 일단 1번 사냥꾼의 오두막에 내릴게요. 그리고 어차피 PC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이 맵에서 먹을 수 있는 아이템 개수랑 종류가 나오기 때문에 요거 보면서 하셔도 편하게 아이템 재료 파밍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 다 먹었으니까는 여기 보라색 포탈 타고 여기 산호유적 2번으로 이동할게요. 빠르게. 예, 일단 이쪽에서 산호유적에서 어느 정도 파밍 다 하시면은 빠르게 다음 맵으로 이동하시는 게 좋아요. 뭐 어차피 한 군데서 너무 시간 오래 이제 있는 것도 안 좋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이게 원래 동쪽 오아시스 갔다가 모래감옥 가면은 좋긴 좋은데 뭐 어차피 모래감옥이 더 가까웠고 이제 자기장이 오기 때문에 4번 먼저 들렸다가 그 다음에 저는 동쪽 오아시스 왔어요. 그리고 이거 카드 3장 빨리 만드는 것도 중요해요. 이거 카드 하나가 뭐 거의 장비 하나 차이 난다고 하니까는요. 일단 여기 동쪽 오아시스에서는 웬만한 거 다 먹었으니까 이제 코볼트 애양지 와가지고 현재의 돌이랑 피해 정수 한번 얻어볼게요.
곧 자기장이 활성화됩니다.
일단 코볼트 애양지 현재의 돌이 나온다고 표기는 돼 있는데 너무 안 나오네요.
네, 현재도 드디어 나왔고요. 이제 모자 맞췄고요. 이제 무기랑 악세만 맞추면은 이제 끝나겠네요. 자, 여기 보물 고블린 있고요. 이 보물 고블린 치면은 보라색 아이템이 랜덤으로 이제 떨어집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 제외하고 AI 두 마리 남았으니까는 마저 정리하고, 예, 영상 마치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이거 밀을 3개, 예, 3개 캐시면은 이렇게 보라색 바게트빵 만들 수 있어요. 만들어서 5번에 있으니까 5번 누르고 F 누르면 이렇게 음식을 먹게 됩니다. 그러면은 P랑 MP랑 같이 차게 돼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황금색 박스로 보급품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여는데 꽤 오래 걸려요. 근데 이제 열다 보면은 뭐 이제 가끔씩 쓸만한 게 나오기도 해요.
곧 자기장이 활성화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소냐 소개 영상은 다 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그 누구보다 더 빠르게 영상을 시청하시고 싶은 분들은 종 모양 알람설정 누르시면은 그 누구보다 더 빠르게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